네, 먼저 홈팀 안산 그리너스의 선발 라인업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희성 골키퍼, 이건, 최성민, 신일수, 김현수의 back four, 미드필더진의 장혁진, 박준희, 홍동현, 김태현, 최호주, 최전방엔 코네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김영근 골키퍼가 장갑을 꼈고요. 김문환, 홍진기, 김명준, 이종민의 back four, 앞선에 이규성, 이재권, 호물로, 발로텔리와 김진규 그리고 알레망이 공격을 이끌고 있습니다. 왼쪽에 초록색 유니폼의 홈팀 안산 그리너스, 오른쪽에 검정색 유니폼의 원정팀 부산 아이파크입니다.
매치 포인트가 될 수 있는 부분은 바로 지금 좋은 장면인데요.
예, 자 띄워줬고요. 헤딩 뒤쪽으로 골키퍼 펀칭 쳐냈습니다. 네, 수비 진영에서 부산. 네, 다시 한번 끊어냈어요.
좋습니다.
네, 김현수 짧게 띄워주고요.
김현수죠?
슈팅! 뜨고 말았습니다.
네. 최우주 선수가 올 시즌 3골을 기록하면서 저렇게 박스 안쪽에서의 슈팅 장면까지 만들어낸 장면이 상당히 좋거든요.
예. 네, 패스 연결. 자, 이규성. 수비 3명 앞에 두고 발로텔리.
지금처럼 공간을 볼 것입니다.
네, 발로텔리 슈팅을 한번 시도해봤습니다. 다시 공을 반대편으로 주고 있는 안산 그리너스입니다.
반대편 전환 너무 잘 됐습니다.
자, 띄워줬고요. 자, 코네 쪽 슈팅!
떨어뜨려 놨죠?
네, 원바운드 다이렉트 슈팅을 때렸습니다만 임팩트가 정확하진 않았습니다.
네. 잘 찔러줬습니다.
네, 최호주.
최우주죠?
자, 받아주고, 자, 코네 쪽으로 코네 슈팅!
슈팅 찬스!
아쉽게 빗나갑니다.
어호!
네, 코네 슈팅.
자, 최우주 선수가 한 번에 길게 전달될 볼을 잘 잡아놓고 이 코네 선수의 공간을 보고 전달했는데 이 코네 선수 슈팅이 상당히 아쉽습니다.
예,
조금 빗나간 모습이었는데요.
그렇습니다.
K리그 자체가 좀 구장도 많이 거리가 떨어져 있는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지방에서 이렇게 수도권까지 팀을 응원하기 위해서 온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대단한 부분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지금 알레망 먼 거리에서 때려봤습니다.
슈팅 찬스!
네, 이성이 잡아냈습니다. 이런 부분이죠.
그렇습니다.
헤딩 경합 과정. 발로텔리.
잘 버텨놨습니다.
자, 잡아놓고 알레망 봤습니다.
자, 공간 비어있죠?
네, 알레망 찔러주는 과정 이겨내나요?
아하.
알레망.
잘 전달했는데
자, 알레망. 네, 슈팅까지는 가져가지 못하고 있는 부산입니다.
이흥실 감독이 말한 것처럼 이 김태현 선수의 점핑력 좋습니다.
네, 지금은 부산의 찬스입니다. 발로텔리.
역습입니다.
자, 오른쪽 측면에서.
자, 지금이 기회일 텐데요.
네,
반대편 돌아가는 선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규성. 자, 이종민이 올려줍니다. 하지만 이희성 골키퍼가 잡아냈습니다.
네. 크로스가 좀 정확하지 못한 것이 좀 아쉽습니다만 지금처럼 발로텔리 선수 시야가 좀 넓어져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짧게 줍니다. 발로텔리.
자, 오른쪽 크로스 한번 살려낼 필요 있습니다.
네, 조금 낮게 연결해봤고, 네, 그대로 양팀의 전반전 득점 없이 0대0으로 종료가 됐습니다.
자, 주심의 휘슬과 함께 양팀의 후반전 45분 출발하겠습니다. 진영 바꿔서 왼쪽에 부산 그리고 오른쪽에 안산입니다.
잘 봤습니다.
네, 들어가는 선수 잘 봤어요.
최호주가
자, 최호주.
반대편에 홍동현 선수도 비어있고요.
예, 지금 김태현.
오, 이걸 버텨냅니다.
네, 버텨냅니다. 김태현 두 선수 사이에서 돌아 나옵니다. 김태현. 자, 김태현 슈팅! 네, 왼쪽으로 벗어나고 말았습니다.
네, 그래도 김태현 선수가 공격적인 높은 위치까지 올라와서 슈팅까지 마무리하는 장면 굉장히 좋았고요.
예,
그 전에 이 김태현 선수가 강하게 올라와 주면서 공을 먼저 이렇게 버텨내는 모습이 보다 좋은 장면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지금처럼 이렇게 공간을 먼저 점유해야 돼요.
네, 주고받고 낮게 크로스 알레망까지 연결되지 않았습니다.
자, 알레망 선수의 위치가 조금 아쉽네요.
네, 태클 깊었고요. 하지만 걷어내고 있는 안산 그리너스입니다.
김문환 선수가 공격적인 쇄도가 이어지면서 좋은 장면 만들어냈었거든요.
네, 허물로 깊이 찔러줬습니다.
잘 잡아냈습니다.
연결되나요?
슈팅 찬스!
골키퍼 제쳐내고 슈팅!
어호!
골대 알레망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알레망입니다.
알레망 득점!
자, 지금 장면 속에서는 이 알레망 선수의 끈질긴 공격적인 쇄도가 굉장히 효율적이었고요.
네, 예,
그 장면 속에서 이 골포스트 맞고 나온 장면 속에서 쇄도하면서의 득점. 이 알레망 선수가 그래도 오늘 한 건 해주는 장면이 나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세 경기 만에 돌아온 알레망 복귀골을 안산 그리너스전에 신고했습니다. 스코어 1대0 앞서가는 부산입니다.
공격적인 돌파를 직접적으로 마킹을 해내지 못하면서 슈팅까지 내주는 장면이 나왔거든요.
네, 네,
자, 상당히 조금 아쉬운 장면입니다.
그렇습니다. 수비 지역에서 공을 침착하게 돌리고 있는 안산이지만 끊어냈어요.
좋습니다. 지금처럼 이렇게 재차 압박을 가해야 됩니다.
네, 알레망. 자, 알레망 성큼성큼 알레망 슈팅! 자, 알레망이 선제골 이후에 자신감이 좀 붙은 모습입니다.
네,
집중력 그리고 침착함도 생긴 부산 아이파크 선수들. 자, 김문환.
좋습니다. 돌파력 있습니다.
네, 김문환 돌파. 측면에서 김문환 크로스. 헤딩 커트해냈고요. 그대로 슈팅!
오호!
다시 한번 세컨 볼!
오호!
그대로 들어갔습니다.
들어갑니다. 자, 김진규가 침착하게 마무리하는 장면이 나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스코어 2대0. 김진규의 추가골. 2점 앞서가는 간격을 더욱 벌리는 부산 아이파크입니다.
자, 지금도 이 안산 그리너스의 이희성 골키퍼가 잔디가 좀 미끄럽기 때문에 땅볼로 깔라오는 슈팅 자체를 좀 직접적으로 잡아내지 못하면서 좀 놓치는 장면이 나왔고, 그 세컨 볼을 김진규 선수가 역시나 쇄도해주면서 깔끔한 마무리를 해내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오호.
발로텔리가 공을 따냈습니다. 심판 파울 불지 않았습니다.
자, 발로텔리 선수 돌파 능력이 있기 때문에 방금 전 상황 좋았습니다.
네, 이규성이 발로텔리 쪽 가슴으로 떨어뜨려주고 발로텔리.
오. 지금 공격 숫자가 지금 발로텔리와 알레망 그리고 이규성 선수 들어오고 있어요.
네, 힐패스 좋았습니다.
다시 한번 안쪽으로 내주겠죠?
안쪽 크로스 연결 발로텔리! 다시 한번 슈팅!
오호!
가져가지 못하는 부산 아이파크입니다.
자, 지금 안산 그리너스의 수비진이 상당히 좀 혼동스러운 상황이 많이 발생되고 있어요.
예.
그리고 가운데에서 공을 잡는 선수들의 슈팅이 정확성 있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지금 알레망. 자, 알레망 슈팅 해봤지만 골키퍼가 잡아냈습니다. 알레망 선수를 빼주고 한지호를 투입하는 부산 아이파크입니다. 자, 이어서 지금 안산도 교체가 있습니다. 코네를 빼주고 박관우를 투입합니다. 공을 돌리고 있는 부산 아이파크 김문환.
자, 지금도 이렇게 침투 패스가 이어지고 있어요.
자, 호물로 크로스 오른발 짧게 발로텔리 들어갑니다.
헤더! 어허, 들어갑니다!
발로텔리까지 득점!
발로텔리!
발로텔리까지 득점포에 성공하면서 이렇게 되면 스코어 3대0 크게 앞서가는 부산입니다.
자, 오늘 최윤겸 감독의 이 세 명의 공격수 김진규와 알레망 그리고 이 발로텔리 선수의 투입이 오늘 아주 효과적으로 이어지는 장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발로텔리 선수가 오늘은 조금 이선에서 내려와주면서 연계 플레이를 한다고 말씀드렸음에도 불구하고 방금 전 장면에서는 헤더를 아주 정확하게 만들어낸 장면이 나왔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네, 지금 선수 교체 김진규를 빼주고 고경민을 투입하는 부산 아이파크입니다.
네,
네, 이건이 잘 찔러줬습니다. 지금 박관우. 자, 수비수 두 명이 붙어주고 다시 이건 뚫어냈어요.
좋습니다.
이건.
이건 왼발 능력이 있습니다.
자, 이건 왼발 슈팅! 하지만 김영근 골키퍼가 막아내고 말았습니다. 공 돌리고 있는 안산 그리너스. 자, 박준희 다시 최호주 주고받습니다. 박준희.
자, 지금 찬스 살려볼 필요 있겠습니다.
자, 오른쪽 측면에서 박준희 깔아줍니다.
어허,
걷어내고 있는 홍진기입니다. 킥력이 좋은 장혁진 띄워줬습니다. 앞쪽에서 헤딩 커트 다시 장혁진.
기회 왔습니다.
네. 자, 여유있게 크로스 헤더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최우주 득점!
최우주입니다.
결국 안산 그리너스 0패를 할 수 없다는 그 간절함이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네, 만회골을 계속해서 좀 넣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계속해서 좀 장혁진 선수가 프리킥과 코너킥에서의 킥력이 좀 짧은 상황이 나왔었는데 방금 전에서는 세컨 볼이 나온 장면을 다시 한번 장혁진이 잡아냈고, 그리고 장혁진 선수가 정확하게 최우주 선수 머리로 배달하면서 이 최우주 선수는 올 시즌 네 번째 골을 만들어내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김현수 선수가 핸들링 파울을 했습니다만 어드밴티지 상황이 계속 지속되는 상황이었고요.
예.
자, 지금도 이선 골키퍼의 실수였습니다.
네, 끊어냈죠. 네, 지금 고경민이에요.
어허, 미끄러워요.
고경민 슈팅! 골키퍼가 막아냈습니다. 빠르게 들어와야죠.
다행입니다.
네.
자, 안산 입장에서 상당한 다행인 부분이고요.
다시 한번 호물로 끊어냈어요. 호물로 먼 거리에서 호물로 슈팅!
아하.
빗나가고 말았습니다.
자, 오늘 좀 그라운드가 상당히 좀 말썽입니다.
그렇습니다. 변수가 굉장히 많은 오늘 경기입니다.
네.
네, 이렇게 주심의 휘슬과 함께 안산 그리너스 대 부산 아이파크의 KEB하나은행 K리그2 2018 10라운드 경기 원정팀 부산 아이파크가 3대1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네.